일단 무슨 게임인지 좀 봐봐야겠다. 나는 근데 포켓몬을 잡아서 너네를 맞짱 뜨고 이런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?
아니, 그러니까 보니까 포켓몬을 잡아서 걔로 총도 쏘고 그 막 포켓몬 잡아서 고기방패도 쓰고 그걸 착취시켜서 노동도 시키고 포켓몬을
<laughs>
아,
교미시켜서 생산도 하고 막 이러던데.
맞아.
야, 림예이, 너 할 거야?
어? 나 지금 하고 있는데?
아니 레이야, 너는 거기 서버에서 나와서 우리 새로 시작해야 된다고.
뭐야?
어?
그거 버리라고.
저 뭐니 쟤는?
그거 망캐니까.
<laughs> 야, 나 망캐 아니야. 집 개잘 꾸몄어.
<laughs> 야, 니네 집 보러 네 방송 갈게 보여줘.
망캐야.
그래, 기다려봐.
이게?
그럼요. 야, 리메이야, 너 오늘 왜 이렇게 그거 같냐?
왜?
너 오늘 왜요?
쟤 왜 저러는지 알아? 팰월드 지금 재미없는데 해야 돼가지고 지금 그래서.
맞아.
아니, 그게 아니고 리메이 오늘 케미 왁구가 좀 괜찮아서.
아이씨.
야, 헤드셋 귀엽다. 그거 어디 거야?
이거 쿠팡에서 청각보호 헤드셋 샀는데 어린애 거야.
어.
통각.
청각을 왜 보호해 혹시?
청각? <laughs> 귀가 안 좋아서 나이 먹어가지고.
아, 야, 저거 예쁘다. 나도 사고 싶어. 나 정보.
이거
화면 공유?
아, 매니저 들어가세요.
여자네?
아니
아니, 남자로 바꿔야지.
님 남자예요? 아.
아니다, 역캐로 해야겠다.
남잔데 RPG 할 때 역해하는 거 좀 띠껍거든요?
나는 그냥 진짜 여자는 이렇게 남자는 남캐를 했으면 좋겠어요. 부탁 좀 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어머 씨, 얼굴이.
야, 나 림예이는 왜 레벨 벌써 2냐? 야, 막대기 줘봐.
나 하고 있잖아, 오늘.
야, 몽둥이 어디서 났어? 몽둥이 주워야 돼.
야, 막대기 줘봐.
여기 잠깐만요. 버려드릴게요. 여기요. 버렸어요.
어? 진짜 주네?
주워, 주워.
근데 방 설정 좀 쉽게 돼 있는 거 아닌가?
다 갈 수 있게 연결 포인트를?
일단 죽어봐야겠다. 템은 안 떨고. 나 일단 죽었거든? 갈 수 있는지 봐야겠다. 나 아인닭한테 죽었거든? 포켓몬을.
아, 포켓몬은 페리라, 팰월드.
이거
아.
그래서 팰월드야. 이거 시초의 대지로 와, 시초의. 여기다가. 근데 이거 여러분들 공유가 되는 거예요? 여러분들 공유가 되는 거야? 공유 안 되는 거 같은데?
야, 이거 나무를 때려서 하는 거야? 야, 넌 왜 나를 때리는 거 같냐?
아니, 원시 작업 때부터.
아, 얘 뭔가 징그러운데, 쟤 캐릭터.
저 걸로 갈게요.
길드 가입에 성공했고.
귀여워, 빵댕이가 졸지?
야야야야, 가입해봐. 야야야야, 아이디에다 대고 F 눌러봐. 야야야, 아이디에다 대고 F 눌러보라고. 길게. 길드에 가입하기.
아니, 란란 언니 어디 갔어? 이거 같이 하는 거 아니었나?
란란. 건축 메뉴를 열고 원시 집착.
아, 헐.
아니, 여기 좀 이쪽으로 당겨야 돼. 이쪽으로. 좀 이쪽 가운데다가.
어떻게 옮기는지 모르는데.
와.
아, 너가 말해가지고 볼 바닥에 버렸어.
야야, 반짝반짝 소리 나다. 야, 반짝반짝거리네. 잡아야 돼. 어딨어?
반짝반짝거리는 애가 누군데?
나 왔어!
약간 희귀하네.
야, 나 알 하나 찾았는데?
뭘 찾아?
알. 아이씨.
아니, 죄송한데 저 지금 성대쌤이랑 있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?
모르겠다.
앵지야, 일로와. 앵지 너 어디 있는데?
쌤 뭔데요?
튜토리얼이 왜 안 깨지지?
<laughs> 아니, 그니까 쌤이 뭔데요?
그게 뭔 소리야? <laughs> 아니,
그니까 쌤이 무슨 역할인데요, 지금?
나 그냥 몽둥이 들고 있는데?
아, 유란이가 떨굼 스페어 주웠다.
<laughs> 아니, 그니까 왜 열로 오면 뭐 할 건데요?
어? 아니 그냥,
아니 그게 아니라 꼬꼬닥 잡는 거 도와달라고.
아니 그게 아니고.
아니 꼬꼬닥 잡는 거 도와달라고 씨부레.
알겠다고요, 이 아저씨야. 아,
아니, 꼬꼬댁 못 먹어서 귀신 들렸나, 왜 저래?
그,
꼬꼬닥이 나 존나 때린다고 진짜.
꺼져.
아니,
아!
아 뭐야, 여기 어디야?
꼬꼬닥을 왜 못 잡고. 뭐야, 스킬쌤 왜 노란색이에요?
아니 꼬꼬닥이 어딘데? 야, 앵지, 야, 이유란은 어딨어? 나 웃긴 놈이네.
아, 여기 있다! 내가 유란이 찾았어!
그럼 빨리 그냥 주워서 와.
구조자 발견! 조난자 발견!
어.
아니
와! 반짝반짝 대가리 개커!
반짝반짝이 뭐야?
우리 이거 닭 새끼 잡자.
기다려봐.
나 옛날 치킨 먹고 싶단 말이야. 성대쌤 혼자 먹었어, 오늘.
<coughs>
코코닭, 이거 내가 죽일게.
이게 계속 일을 할 수 있어.
해봐.
아, 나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좀 알려주는 거 아니었어, 석길이 형? 아니 형 뭐예요?
<laughs>
아니, 그니까 스킬쌤 왜 저희 안 알려주세요?
재밌잖아. 근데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.
나도 잡고 싶었는데.
아니, 쌤이 저희를 책임지셔야죠.
우와, 고마워.
근데 우리 그러면 좀 거점을 좀 간 다음에 다른 데로 할까?
와, 얘가 도와준다.
거점 해제하고 우리가 넣을 수 있는 펫이 한 마리씩 늘어나.
아, 어.
총 15마리까지 돼. 우리 근데 지금 이 거점에 지금 2마리밖에 없어.
네.
근데 이제 그게 15마리가 되는데 얘네 하는 역할이 다 다르거든? 지금 이제 3마리가 되거든? 일단 만들어 볼래?
형, 저 이거 어때요?
어?
레어템.
아 근데 이제 걔를 넣으려면 여기로 와.
안 돼?
성대야 와봐. 이 파란색으로.
일로와, 빠까추.
여거에서 너가 끌어갖고 넣으면 돼.
에?
끌어서 넣으면 된다고.
그건 뭐야?
왜 안 맞지? 아 잠깐만.
아, 먹이 상자.
아
열매씨가 없어.
얘네들은 뭐야?
열매씨 여기 있잖아. 빨간 열매.
몇 개가, 네.
아 열매씨가 아 먹었다. 열매씨 내가 가지고 있긴 한데.
주세요.
선생님, 저 이제 뭐해요?
일단은 우리는 그 오른쪽에 있는 그 튜토리얼을 일단은 깨야 돼.
네. 그러면 저는 도로롱 잡으러 떠날게요.
도로롱 잡으러 이제 떠나도 돼.
아, 스탯 찍으라 했지?
스탯은 일단 status, 아 그거 저거 status 저기
이력부터 하라 했지.
이력부터 150까지 찍고 그 다음에 소지 중량 500 정도?
네.
나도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다. 업 좀 해야겠다.
도로롱이 왜 또 찾으니까 없냐? 아까 맞지?
미안하다. 미안하다, 얘들아.
일단 도로롱은 아까 우리가 처음에 갔던 거기에 많아.
헉? 쌤! 알 부화기 건축하면 제가 신록의 대형 알 주웠어요.
어, 좋은데? 아, 근데 이제 그건 어차피 나중에 남아서
대박.
야야야, 림예이 거기 위로 와봐.
어?
위로 와봐. 여기에 그 펠스피어 있어. 일로 와봐. 나 근데 이거 아이템이 꽉 차서 못 먹거든. 이것 좀 먹어봐.
나 또 아이템 꽉 찼네.
열매농원 만들어가지고.
아, 아니야. 그러면 일로 와봐 일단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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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.
응.
어, 이 새끼 봐라.
아니,
야, 야, 살려줘.
뭐해? 저기 사람들한테 왜 시비 걸어가지고 왜 맞아서 죽었어요?
살려봐.
지금은 어쩔 수가 없긴 해.
고맙다.
나도 레벨업부터 해야겠다.
이쪽 라인.
템 없던데?
레벨부터 좀 올려야겠다. 나도.
없어? 나 여기서 잡았는데 저거 날라다니는 애.
복슬복슬 방패!
열매농원 그렇죠. 열매농원.
<laughs>
포켓몬 10개씩 잡아야 돼.
아니, 나 좀 봐줄래?
도감작. 어, 왜. 야, 그거 뭐야?
복슬복슬 방패.
돌 구해야 되는데 돌.
아이씨.
오케이, 돌.
진짜.
<laughs> 이제 알았대 씨. 나는 예쁘대.
이 새끼 뭐 훔쳐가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 새끼가.
아, 그래서?
처음에 불 해주는 역할도 필요해서.
근데 김성대 선생님 왜 쳐다보고 계세요?
일단 처음에는 골고루 넣어놓는 방향으로 하고.
아, 나도 제작하고 있는데?
아, 그래요? 비호가.
야야야야야, 저녁이다. 와봐.
아니, 쌤 지금 제 거 훔쳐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좀 더 구해라.
야, 자러 가자, 빨리.
아, 씨, 졸라 다 훔쳐갔네.
야야야.